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거 영상 이분 보실라는지 모르겠지만 그 같은 동기가 동기에 띠동갑을 넘는 분이 계셨어요.
네. 네.
<laughs> 나리님.
아, 나리 언니.
어, 나리님 있어요. 하나리 씨라고 있는데 그분은 이분과 띠동갑 훌쩍 더 넘겨서, 그죠?
음, 네. 어, 맞아요.
그래서 같은 동기였어요. 우리 엠씨 동기.
맞아요. 그렇다 보니 근데 어, 워낙 경력이 많으신 분이었잖아요.
어, 화려한 분이었죠. 십 년 넘는 경력자였는데 행사는 또 다른 분야니까 행사를 배우러 오신 거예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 이 채연님네 기수를 딱 보면 와, 이십 대 초반의 대학생 친구 경력이 아예 없는 거의, 그리고 방송 경력만 십 년이 넘는, 나이 말해도 되나?
맞아요. 음, 맞아요.
아, 아튼가? 어, 없는 엄청 경력자인 분도 행사를 또 보-, 배우러 오셔서 같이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와, 정말 배움에는 이 나이가 끝이 없고 분야가 또 각자의 분야에서 어, 이게 사람들이 같은 말을 하는 직종이기 때문에 어, 굳이 배워야 되나 하지만 분야가 확실히 다르구나, 방송과 행사는.
정말 끝이 없고. 음, 맞아요. 그래서 진짜 어, 나리 언니한테도 너무 감사했던 게 제가 막 피드백도 달라고 따로 얘기도 해보고 수료하고도 저 영상 찍었는데 이거 어떠냐 막 여쭤보고 그랬어요.
음. 네. 음. 어, 네. 음, 음, 음.
근데 피드백도 너무 잘 해주시고 항상 막 의상 이런 것도 다 챙겨주시고 해서 저는 너무 너무 감사하죠.
음, 음. 아, 그러니까 저희가 동기가 사이가 다 좋아요.
맞아요, 진짜.
소수로 하기 때문에 서로 되게 으쌰으쌰하고 또 워낙에 나이 차가 많이 나니까 그분도 이분을 거의 조카처럼.
맞아요. 맞아요. <laughs> 진짜 약간 비대면 오면 막 이렇게 부등부등 이게 있어요.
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아, 잘한다, 잘한다.
아유, 잘한다, 채연이 짝짝! 막 이러면서 그랬던 기억이 나요. 예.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 채연님, 어, 채연님이 이십 대 때 딱 엠씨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한 거잖아요. 그리고 그 꿈을 계속 이뤄가고 있고, 그러면 삼십 대 때는 혹시 나는 내 삼십 대는 이렇게 만들고 싶어요라는 뭔가 계획이 있어요?
삼십 대 때는 일을 정말 많이 하고 싶고요.
어. 음.
뭔가 내가 먼저 이렇게 막 하지 않아도 뭔가 나를 찾아줄 수 있는 클라이언트가 있을 만큼의 그런 실력과 그런 attitude를 갖춘 그런 정말 실력 있는 엠씨가 되고 싶고요.
네. 음. 음. 음.
그리고 뭔가 이 엠씨도 좋은데 통번역 쪽 일도 뭔가 어떤 날엔 부스에 들어가서 통역을 하기도 하고 어떤 날에는 뭐 연사 옆에서 순차 통역을 하기도 하고 어떤 날은 무대에 서기도 하고 이렇게 조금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들을 다방면으로 사용을 하면서 저는 일하는 게 너무 재밌고 좋거든요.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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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아. 보통은 요즘은 그냥 일 안 하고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까? 일 안 하고 어떻게 놀면서 돈을 벌까? 막 이런 고민들 많이 하는데 나는 일을 많이 하고 싶어요.
음, <laughs>
이러니까 아, 일을 많이 하면서 어, 너무 멋있다.
일을 많이 하는 부자가 되고 싶어요. <laughs> 일을 많이 하는.
왜냐면 자기 능력을 어찌됐건 사회에 뭔가 일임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면서 돈도 벌고 싶고.
맞아요. 약간 그럴 때 약간 효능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쵸. 아, 효능가.
네, 그런 걸 좀 느끼는 것 같아요.
너 자기계발서 써야겠다, 야. <laughs> 효능감.
에휴.
어머나, 어, 멋있어.
아유.
대단해. 아니, 안 그래도 제가 카메라 잠깐 꺼졌을 때 막 좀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나중에 사십 대 때는 자, 본인도 그 본인 후배들 엠씨를 좀 꿈꾸는 친구가 도움되고 싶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채연님이.
음, 맞아요.
내가 와, 저런 생각을 어떻게 하지?
맞아요. 아.
근데 채연님이 사십 대 되면 저는 꼬부랑 할머니가 돼요. <laughs>
<laughs> 저의 선생님으로 이제.
꼬부랑 할머니가 환갑 넘기고 <laughs> 환갑잔치 너가 사회봐줘 그러면.
<laughs> 아이고. 아유.
<laughs>
<laughs> 제가 이제 가 <laughs> 이십 년 전 저의.
어. 어우, 정말.
<laughs>
와, 근데 그날이 빨리 완전 금방 올 것 같아 진짜. 시간 너무 빨리 가니까.
아, 진짜.
아, 재밌네요. 왜냐면 채연이랑 저도 워낙에 시대가 좀 <laughs> 많이 달라서 <laughs> 달라서 네, 보고 있으면 너무 신기하고 내가 스물두 살 땐 뭐 했지?
그죠. 아. 음.
라는 생각도 자꾸 들게 하고 뭔가 자극도 돼요.
음.
왜 벌써 이십 대 초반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친구가 내 나이가 되면 얼마나 더 크게 성장을 했을까라는 기대도 굉장히 많이 되고, 아, 이 친구 이렇게 어린 친구가 열심히 사는데 나도 열심히 살아야겠다.
어, 정말. 아유. 어, 아니에요. <laughs>
어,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저, 제가 너무 자극을 너무 많이 받고 있어요, 요즘.
아, 그죠.
제 모닝행바 얘기해도 되나요?
아, 해주세요. 예.
<laughs> 며칠 전에 모닝행바라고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음. 제가 좀 이렇게 미라클 모닝이라고 어, 같이 하는 게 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laughs> 그걸 하니까 이게 뭔가 사람이 사실 프리랜서는 일이 없고 하면 좀 처지게 되고 이 무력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맞아. 맞아. 정신적으로 힘들죠.
네. 그런데 일단, 일단 일어나서 뭐라도 하게 되고 몸을 움직이게 되고 진짜 그 슬로건이 맞는 것 같은 게 그 고민은 짧게 행동은 빠르게잖아요.
음, 음. 짧게? 행동은 빠르게. 예.
그러면서 고민이 사라지고 스스로 아, 나 열심히 그래도 뭔가를 하고 있구나, 스스로 발전하고 있구나 이 생각이 들어서 뭔가 당장 눈에 띄는 결과가 보이진 않더라도 이걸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아. 아. 음. 음. 음, 음. 음, 음.
멤버분들도 너무 다들 열정 넘치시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라서 서로 막 격려 엄청 해주시잖아요.
음. 맞아요. 음. 어, 예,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서 또 이렇게 서로 좋은 영향을 주고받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좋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아니, 우리 채연님이랑 저는 이제 이십 대 초반에 엠씨, 프리랜서 뭐 이런 쪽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오늘 초대를 한 건데, 대화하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영상을 보는 삼, 사십 대 이상 분들도 엄청 보면서 자극받고 도움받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아닙니다. <laughs> 네. 아유, 아니. <laughs>
<laughs> 혹시 뭐 오늘 저랑 유튜브 촬영하면 나 대표님한테 이 얘기 꼭 해야지라는 거 있어요?
네.
혹시 있었어요?
어, 있어요.
음, 음, 어떤 거? 얘기 마지막으로 해주세요.
<laughs> 왜냐면, 네, 사실 제가 비뎀에 와서 어, 꿈꾸던 게 뭔가 현실이 되는 걸 정말 많이 느껴서 항상 대표님이 제가 수강생이었을 때도 그렇고 오디션 합격을 하고 나서도 그렇고 항상 이 부분은 이렇게 해보면 좋겠다, 뭐 이번에 뜬 거 지원해봐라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정말 진출을 진심으로 응원해주시는 게 너무 느껴져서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 너무 드리고요.
어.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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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자꾸 그럼 시킨 줄 알잖아, 채연아.
<laughs>
저 아무 안 시켰어요.
저 진짜 진심 백 퍼센트.
이것도 내가 사준 거예요.
<laughs> 맞아요.
<laughs> 채연이가 사온 거 아닙니다, 여러분.
대표님.
<laughs> 아니 근데 진짜로 저도 요즘에 빛나는 엠씨가 저희가 이제 꽉 채운 구 년, 햇수로 십 년 됐거든요.
어, 네.
하다 보니까 마인드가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어 그냥 내가 열심히 해서 내 우리 빛나는 엠씨를 키워야지라는 좀 목표가 컸는데, 최근에는 조금 덜 키우더라도 우리 비댐에 오는 친구들이 잘 되는 방향으로 좀 가야겠다.
음, 음, 네.
더 더욱더 많이 신경 써야겠다 해서, 그래서 워크숍도 하고 어, 교육도 해주고 프로필 작업도 더 꼼꼼하게 신경 써주고, 조금 요즘 활동 뜸하다 싶으면 연락도 해서 왜 지원 안 하냐 얘기도 하-, 해보고 어, 그렇게 되는 것 같고, 그걸 우리 엠씨들이 느끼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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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혼자서는 사실 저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그쵸.
이 노하우를 모르잖아요, 처음 시작할 때는.
네.
그래서 이거를 너무 친절하게 진짜 하나하나 이렇게 떠먹여 주듯이 <laughs> 진짜 다 알려주시거든요.
다 알려줘, 제가. 어, 어.
그래서 아, 너무 너무 감사하죠.
네. 아유, 오늘 부르길 잘했다.
그래서
<laughs> 아주 그냥 오늘 커피값을 톡톡히 하고 가네, 이 친구가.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자, 그러면 마무리를 해볼 텐데요. 우리 채연이 오늘 와줘서 고맙고, 혹시라도 우리 이십 대 분들 중에 엠씨 하고 싶으신 분들, 혹은 또 프리랜서를 좀 두려워하는 분들, 어, 우리 채연님 보면서 좀 용기 얻고 자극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대표님 오늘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응. 네.
앞으로도 더 열심히 성장하는 엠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응. 네, 여러분 가겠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안녕.
<laughs>
<laughs>